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김정은이가 얼굴을 잘 드러내지 않죠? 슬슬 몸 여기저기 고장나는 징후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 김정은은 농구 경기를 하며 뛰어다니던 십 대 시절이 그리울 겁니다. 그리고 북한이 들이박혀서 해외에도 이제 못 나가니 스위스 유학 시절도 그리울 것이고, 유럽을 차로 여행하던 그런 때도 그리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김정은이가 스위스에서 북에 돌아간 뒤에도 신분을 숨기고 해외에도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인도에서 딱 걸린 일이 있습니다. 그때가 이천칠 년 시월인데 인도 하이데라바드 세계 군인체육대회에 북한 여자 축구 선수들이 참가했는데 스물세 살 김정은이 관계자인 척 몰래 따라간 것입니다. 이천칠 년 시월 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남북한을 포함해서 백일 개국에서 사천칠백여 명이 참가해서 열다섯 개 종목의 경기를 펼쳤습니다. 한국 체육계 관계자들도 당연히 갔는데 그중 한 명이 개막 첫날 하이데라바드 도착해서 개막식이 열리는 가치볼리 주 경기장에서 북한 관계자들을 만났습니다. 이분이 신원을 밝히는 것을 원치 않아서 A씨라고 합시다. 이때만 해도 노무현 정부 시기라 남북관계가 좋을 때였는데 이 관계자가 경기장 입구에서 북한에서 온 중년과 젊은 남성 두 명을 만나서 북측 좌석에 앉아서 네 시간 이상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중 중년 남성은 시종일관 다소곳하게 침묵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A씨는 주로 젊은이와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개막식 행사가 끝날 무렵 A씨는 이들과 헤어지면서 명함을 주고받았는데 중년 남성은 인도 수도 뉴델리에 있는 주인도 북한 대사관의 김모 이등 서기관이었습니다. 중년 남성과 달리 젊은이는 명함을 받기만 할 뿐 주지는 않아서 이름을 묻자 김정은입니다 이런 답이 돌아왔는데, 그래서 이 관계자가 제 사촌 처제 이름과 똑같네요. 남쪽에서 정은이라는 이름은 주로 여자들이 씁니다 라고 하자 김정은이라는 젊은이가 웃기만 했답니다. 당시만 해도 김정은의 존재는 거의 알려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A씨는 그가 북한에서 힘께나 쓰는 집안 자제이겠거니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날 김정은과의 대화에서 북한 축구 발전을 위해서 두 가지 제안을 했는데, 첫 번째는 유럽 등 축구 선진국으로의 조기 유학이고, 둘째는 외국의 유능한 지도자를 불러들여서 국내에서 교육할 수 있는 국제축구학교 건립이었습니다. 썩 나중의 일이지만 이 제안이 받아들여진 것인지 이천십삼 년 북한은 평양에 국제축구학교를 건립했고 축구 꿈나무들을 유럽으로 유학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에서 북한 축구 우승, 남자 축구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김정은과의 두 번째 만남은 시월 이십일일 대폐막식 날 이루어졌습니다.
폐막식 참석을 위해서 가치볼리 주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던 길에 다시 만난 것인데, 김정은은 매우 반갑게 그를 맞았고 이들은 경기장 입구에서 또다시 사진을 찍고 헤어졌습니다. 폐막식 행사를 지켜보려고 A씨가 남한 쪽에 배정된 자리에 앉자 북측 선수단의 간부급 인사가 헐레벌떡 달려와서 기난 부탁이 있다면서 말을 꺼냈는데, 그게 뭐냐면 개막식 때는 남측 선수단이 북측보다 먼저 입상했으니까 폐막식 때는 북측이 먼저 입장하면 안 되겠냐는 것이었습니다. 이 관계자가 우리 선수단에 이를 전달했고 우리 측도 별것이 아니니까 흔쾌히 수용했습니다. 폐막식까지 했으니 일정을 마친 A씨는 귀국길에 선물을 사려고 하이데라바드에서 가장 크다는 백화점을 찾았는데, 여기 일 층 입구에서 A씨는 김정은을 또다시 만났다고 합니다. 먼저 김정은이가 그를 알아보고 손짓해서 불렀는데 다가가니까 김정은이 백 달러짜리밖에 없다면서 혹시 거스름돈이 있는지 물었다고 합니다. A씨도 없다고 하자 김정은은 돌연 생각난 듯이 할 얘기가 있다면서 그의 손을 잡고 어디론가 데려가려고 했는데, 주변에 한국인이 많아서 북한 사람과의 대화가 부담스러웠던 그는 좋게 말하고 헤어졌습니다. 그것이 마지막 만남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 뒤 북한에서 김정은이라는 젊은이가 후계자라고 튀어나왔습니다. 이 관계자는 사촌처제 이름과 같았던 삼 년 전의 북한 젊은이가 떠올라서 옛날 사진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성형외과 전문의에게 자문까지 구했는데, 의사가 사진 속 인물이 스위스 베른 공립학교에 다니던 십 대 시절 김정은의 얼굴 특징이 그대로이고 성형할 수 없는 손도 지금 김정은과 똑같다고 판정했습니다. 그 외 이 관계자는 배를 내민 채 양손을 털레 털레 흔들며 걷는 김정은 특유의 걸음걸이, 대사관 이등 서기관이 그 청년 앞에서 말도 제대로 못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관계자는 왜 사진과 신원을 공개하지 않을까요? 뻔하죠. 나중에 남북관계 좋아지면 평양에 가서 혹시 그 인연으로 김정은 만나서 뭔가 해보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한 이야기는 와이티엔 베이징 특파원을 지낸 김승재 기자가 이천십오 년에 쓴 인도에 등장한 김정은 그 후의 북한 풍경이라는 책에 나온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직접 취재한 이야기만 들려드렸는데 제가 인도까지 어떻게 취재하겠습니까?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대다수 시청자분들은 모르는 이야기일 것 같아서 김정은에게 한때 이런 시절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김정은이가 해외에도 못 나가는데 이 이야기는 알려지지 않은 김정은의 리즈 시절 이야기쯤 되겠고, 김정은도 지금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좋았을 때를 떠올리고 있을 겁니다. 북한에만 앉아서 문을 꽉 닫아매고 있지 말고 문을 열고 나와서 행복했던 그 시절로 돌아가고 핵 폐기하고 좋은 개혁 많이 하면 외국에 나가서도 환영받을 수 있겠는데, 개꼬리 삼 년 묻어도 항모 안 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혹시 조금이라도 변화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